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이승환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에 위치한 투룸 일곱 가구를 보유하고 있는 다가구주택 경매 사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감정가 십팔억 칠천만 원에 평가가 되었지만 현재 일 회 유찰이 되어서 십삼억으로 떨어진 현황입니다. 이번 다가구 주택을 중개 물건으로 구매한다면 십육억 오천만 원 정도 구매 가능한 주택이 되겠는데요. 십삼억까지 떨어진 현황이라 한번 검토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지면적 칠십칠 점 이 평, 건물 연면적 백사십사 점 오사 평, 이천십육 년식 사 층짜리 건물이 되겠고요. 위반 건축물이 없는 합법적인 건축물이 되겠으며 토지 감정가만 해도 십이억 육천만 원의 평가가 됐습니다. 이번 다가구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금손부동산은 경매 전문으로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입찰 대행부터 권리분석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면서 이번 영상도 시작해 보겠습니다.